구팀장님, 이제 다시 출근하는 건가요?
네.
속초에 갔었단 얘긴 들었는데 일은 잘 보고 오신 거예요?
뜻밖이네요. 제가 속초에 간 걸 알 줄은 몰랐는데.
아, 진송아 씨한테 들었어요.
강 팀장님도 현아랑 친구였었죠?
여러 가지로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.
현아네 집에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어요. 안 좋은 일들이 연달아 생기니까 도통 믿기지가 않고 의심스럽기만 합니다.
의심스럽다니 그게 무슨 뜻이죠?
현아나 이사님 일이나 우연한 사고라고 치부하기엔 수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
구팀장님 말이 사실이라면 정말 놀랄 일이네요. 한 집안의 모녀한테 일어난 일이니까요.
그러게 말이죠.
바빠서 먼저 가볼게요.
저 강 팀장님, 저녁 때 시간 괜찮으면 식사하실래요? 프로젝트 문제로 상의도 할 겸해서요.
네, 그러죠.